브이, 내 말 들려?
어, 들리긴 하는데 넌 뭐야?
아, 정말 됐네. 난 송송이야. 송바다라고 불러. 네가 누군지 어떤 사정이 있는지 다 알아. 네 목숨을 구해줄게.
넌 이게 재밌냐? 지금 장난칠 기분 아니니까 끊어.
장난하는 거 아니야. 지금은 궁금한 게 많을 거야. 금방 다 대답해줄게. 그 전에 나이트시티의 똥통이라고 불리는 도그타운으로 가줘.
그러니까 넌 날 알고 난 널 모르는데 지금 나이트시티 최악의 동네로 가라는 거야? 너무 수상해서 갈 기분이 안 드는데?
나중에 다 설명하고 널 도와줄 테니까 제발 부탁할게. 도그타운 정문으로 빨리 가줘. 도착하면 연락할게.
<laughs> 진짜 생명줄인지 덫인지 모르겠네.
비켜 이 새끼들아! 우린 엔씨피디다. 도그타운으로 도주한 용의자를 추적 중이야.
야, 이 새끼야. 네가 무슨 자동차야? 돼지기 전에 꺼져.
뒤에 뭐지? 별거 없어. 제타테크 임플란트 정도.
아, 씨발. 아, 아, 뭐야? 아, 누가 대가리를 드라이브로 쑤시는 것 같네. 아,
브이, 다 괜찮을 거야. 숨 쉬어. 숫자를 세거나 기도도 좋고 뭐라도 하면 도움이 될 거야. 신경계가 충격으로 망가져서 그래. 두근거림, 식은땀, 경련 다 사라질 거야.
네. 족도 모르면서 나대지 마.
아니, 알아. 머리에 시한폭탄이 있는 기분이지. 나도 맘 같아선 바로 없애주고 싶어. 기다려. 나아질 거야.
보이, 뭔가 이상해. 인연이 렐릭으로 뭔가 하는데?
뭐야, 씨.
겁먹지 마, 조니. 너희 둘 다 안전할 테니까.
지랄하네.
나랑 바이오칩 프로토콜이 같이 있으면 또 쇼크가 올지도 몰라. 조니, 너와 브이의 안전을 위해서 차단할게.
이런 거 씨.
잠깐 꺼둔 거야. 말은 못해도 네 말은 들려.
너도 조니처럼 인격 구성체야?
아니, 난 넷러너야. 네 렐릭인지 프로토콜을 이용했어. 네가 아는 모든 게 보여. 지금 난 스페이스 포스 원에 있어. 바로 앞엔 엔유에스에이의 로잘린드 마이어스 대통령께서 있으시고.
대통령? 무슨 그딴 개소리를. 에, 뭐야, 진짜야?
그래, 정말 같이 계셔. 전용기가 해킹당해서 나이트시티로 가고 있어. 도그타운에 강제 착륙할 거야. 해킹으로 통신이 다 끊겨서 렐릭을 쓸 수밖에 없었어. 지금 연락할 수 있는 건 너뿐이야.
진짜로 엔유에스에이 대통령 로잘린드 마이어스랑 같이 있어?
그래, 바로 앞에. 상황도 다 알고 네 대답만 기다리셔.
넌 넷러너라며. Override 하면 되잖아.
되지? 시간과 장비, 드럼통만한 커피만 있으면. 근데 지금은 하나도 없어.
돌겠네. 진짜 나밖에 없어?
네가 마지막 희망이야. 그 무엇보다도 대통령의 목숨과 안전이 최우선이야. 다른 데도 아닌 도그타운에 떨어지면 살아남기 힘들 거야. 제발 도와줘.
세상에 공짜는 없어. 거래하자.
내 실력 봤잖아. 믿어봐. 더 보여줄게. 네 문제를 완벽하게 고쳐줄 수 있어.
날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널 믿으라고?
방금은 부작용이야. 미안해. 사과하는 의미로 이걸 줄게. 이건 성금이라고 생각해줘. 네 렐릭에 손상된 데이터가 많아. 다 지우고 더 쓸만한 걸 설치해줄게.
쓸만한 거?
밀리테크의 전투 소프트웨어야. 아무도 안 쓰길래 챙겨왔어.
밀리테크 펌웨어를 써보다니 <laughs> 별일이 다 있네.
나처럼 정부에서 일하면 좋은 물건이 덤으로 따라와.
잘 들어. 이건 펌웨어의 뼈대 소프트웨어야. 너랑 같이 성장하고 데이터가 쌓일수록 점점 진화해. 전투 분석이랑 기록이 필요할 거야. 짭새들도 지릴 만한 걸로. 그건 도그타운에서 찾아봐.
거기부터 가야겠네.
정문으로는 가지마. 출입증도 없고 가짜를 만들어줄 시간도 없어. 뒷길로 최대한 조용히 몰래 들어가. 아무한테도 들키지 말고. 알겠지?
그래, 좋아. 앞장서.
최대한 네 옆에 같이 있을 거야. 펜스를 지나면 버려진 주차장이 있어. 밀수하던 애들이 쓰던 곳인데 거기로 가. 몰래 들어가. 경비의 눈을 돌리든 어떻게든 해서. 이제 네 차례야. 내 액세스 포인트를 찾아. 연결하면 그때부터 도와줄게. 바로 아래층일 거야. 조심하고 길을 찾아봐. 자, 이제 관리실을 찾아봐. 안에 무조건 발전기가 있어.
액세스 포인트가 있는데 안 켜져.
음, 복구할 수 있나 봐봐. 그래야 널 도와줄 수 있어.
뭔가 켜긴 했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연결했어.
좋아, 시스템에 들어갈게. 음, 이건 뭐 고대 프로토콜이 따로 없네. 데이터도 거의 손상됐어. 잠깐 정부 위성을 호출할게. 도그타운에서 쓸만한 네트워크가 있는지 봐야겠어. 그리고 backdoor도 설치하면 준비됐어. 플랫폼으로 올라가. 거기서 출구까지 안내할게.
야, 잠깐만. 너 뭐야? 처음엔 렐릭을 해킹해서 조니를 닥치게 만들더니 낡아빠진 고물까지 살려냈네. 이런 걸 다 어디서 배운 거야?
난 엔유에스에이 소속 정보 분석가야. 당연히 최고들한테 배웠지. 열세 살 땐가 리퍼닥한테 고물 사이버덱을 잘못 샀다가 정부에 불려간 다음 넷에서만 살다가 높으신 분들 눈에 띄게 됐어.
그게 다가 아닌 것 같은데. 말해봐, 뭔가 더 있지?
응, 그럴지도. 실례인 건 아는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콘페키 플라자 일은 왜 맡은 거야?
같이 일하던 친구가 있었어. 걔한테 정말 중요한 일이었는데.
소중한 사람이었구나. 혹시 죽었어?
그래. 뭐야!
괜찮아?
일단은
거기서 잠깐만 기다려. 그건 그렇고 판물관 로커보이를 강제로 달고 다니는 건 어때? 피곤하지 않아?
아는 친구가 의뢰받은 일을 처리하다 얼굴에 칼이 박힌 적이 있는데 안 뺐어. 캐릭터가 생겼다나? 아무리 족같아도 다 익숙해지나 봐.
모두가 다 그렇지 못해.
이런 씨발.
브이, 대통령께서 행운을 빌어주시겠대.
그래? 내 인사도 전해드려. 어, 반갑다고.
알았어. 우리 계획을 말씀드렸더니 계속 진행해. 이러시더라. 평소랑 똑같아. 그리고는 진을 마시면서 회의를 미루고 안건을 훑어보고 계셔. 전혀 흔들리지 않아. 도시의 지하철 불빛 같지 않아? 처음 해킹했을 때 생각난다. 버려진 건물들을 찾아서 연결하고 전기를 훔치고 네트워크에 막 접속했었어. 위험한 일만 골라서 했지. 위험할수록 배우는 게 많거든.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가끔은 성공도 했어.
인터넷에서 떠들 만큼 유명한 건도 있었어?
음, 육십삼 년인가 사 년도에 바이오테크니카를 털어서 오리건에 있는 옛날 시설을 정전시켰어. 알아?
그래, 들어본 것 같아.
좀 더 진심으로 감탄해봐.
됐어. 얼마나 더 하라고.
어허. 엘리베이터에 타. 나머진 내가 할게. 이제 곧 도그타운이야. 핸슨 부하들한테 들키지 마.
커트 앤슨에 대해서 말해봐. 더 아는 거 있어?
핸슨은 밀리테크의 사령관이었어. 통일전쟁 때 나이트시티를 점령하라는 임무를 맡았었지. 그래서 여기 최남단 쪽에 발판을 마련하고 자리를 잡았어. 그리고 무장 해제하라는 명을 거부하고 도그타운을 세운 거야.
장소만 변했지. 전쟁 중인 거네.
돈을 벌기에 전쟁만 한 게 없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창고를 지나가. 그럼 시장에 나올 거야.
총알, assault rifle, 전술 장비도 있습니다. 시시하다고요? 안으로 와서 더 보세요.
자, 자, 거대 로봇이 한 대 남았습니다. 안내서, 점검 도구, 보급품도 같이 넣어드립니다.
Weźmy kredyt. Kończymy ze stadionem, idziemy w legalne rozwiązania.
지금 네 몸 상태는 어때? 물어봐도 되나?
보면 몰라? 잘 알지도 못하는 netrunner한테 의뢰를 받고 나이트시티에서 가장 위험한 동네에 와서 대통령을 구하려고 하는 거 보면 각 나오잖아. 그만큼 미쳤거나 절박하니까 동아줄이라도 잡으려는 거야.
아니, 너한텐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계속 맞서 싸우는 거고.
그랬으면 좋겠네. 고마워.
힘내. 우린 해낼 수 있어.
그래.
튀기는 개뿔. 밴스님이 지켜주시는 건 오랜만에 악수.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거긴 뭐하러?
시야를 확보해야지. 비행기가 어디로 착륙하는지 잘 봐. 엘리베이터를 타. 젠장, 회로가 나갔어. 접속이 끊긴 것 같아.
그럼 어떡해?
발전기를 다시 켜봐.
뭐야, 너 화났어?
장비가 낡았어. 계획대로 안 되네. 잠깐만 기다려봐.
진정해. 여긴 다 고물이잖아.
됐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옥상으로 올라가. 참고로 우린 나이트시티 영공에 진입하기 직전이야.
착륙할 준비는 됐어? 그러니까 어... 다음 계획은 있는 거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미리 준비해? 게다가 도그타운인데. 그래도 네가 있으니까 기회는 있어.
해냈네. 잘했어.
거기 분위기는 어때?
처음엔 차분했는데 점점 긴장하고 있어. 보여? 저게 스페이스 포스 원이야. 곧 착륙할 거고 불안정해. 뭐야?
뭐, 뭐가 어떻게? 씨발, 뭐야? 썸머들!
브이, 대통령을 구해야 돼!
썸머들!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아! 씨. 대통령 구하라고? 씨발, 말은 쉽지.